안녕하세요, 바트남입니다. 금요일 점심을 맞이해서 저는 하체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나면 무조건 운동을 하는 습관이 좀 있는데 오늘은 지금 금요일이라 조금 조용해서 혼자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대표님만의 V스쿼트 꿀팁이 있을까요?
V스쿼트. 저는 V스쿼트 할 때 우선 이 손잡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거는 이제 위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위쪽을 좌우 밸런스가 좋게 꽉 잡고 하는 거를 1번으로 항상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뭔가 할 때 내 몸이 좀 샌드위치가 된다는 생각으로 쭉 위아래에서 뭔가 이렇게 굽혀진다는 생각으로 안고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코어랑 등을 얼마큼 잘 유지하면서 구부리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이거는 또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이거는 두 번째 머신으로 hip thrust를 하고 있는데, hip thrust는 이거는 이제 햄스트링이랑 힙 지금 타겟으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중량감 있게 운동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코어에 엄청 집중을 하고 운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위에 상위 지점 올라갔을 때 한 2초에서 3초 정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힙에 힘이 정확하게 잘 들어가고 어떤 곳에 정확하게 타겟이 돼서 운동을 하고 있는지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는 그런 스타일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트남씨, 이 레그 익스텐션은 또 어떤 바트남만의 꿀팁이 있을까요?
저는 이거 레그 익스텐션을 할 때 우선 중량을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최대한 저중량으로 해서 10개에서 15개 할 수 있는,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중량을 선택을 하는 게 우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몸을 고정을 한다는 거. 그리고 나서 이거 hip thrust랑 마찬가지로 유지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수축 가장 절정에 이르렀을 때 3초에서 길게는 5초까지 버텨줌으로써 좌우에 힘이 골고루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천천히 내리고 해서 차근차근 개수를 채워나가는 느낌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트남씨, 이 seated leg curl은 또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네.
<clears throat>
Seated leg curl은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운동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중량을 다룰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몸통을 잘 고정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랑 이 패드에 몸을 확 밀면서 뭔가 일체형이 되도록 나와 머신이 움직이지 않는 가동 범위를 가지고 운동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좌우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돼요. 왼다리 오른다리가 동일하게 힘이 들어갈 수 있는 내 중심을 잘 잡고 운동을 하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량을 이제 쫙쫙쫙 올려가면서 5세트 진행할 겁니다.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체 운동 바트남의 후면 루틴 한번 보셨는데, 저는 하체 운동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자주 하는 거랑 강도보다는 정확하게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짧은 시간이더라도 가볍게 자주 할 수 있는 루틴을 항상 구성해서 운동을 하고, 그 속에서 뭔가 하체에 부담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짧은 1시간 동안 운동을 해보았는데, 이제 제가 하체 후면이 그래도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제 루틴 보시고 제 영상 한번 보셔서 따라해 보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상체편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